안녕하세요, 그린게이지입니다. 오늘 도담 포장하고 있습니다. 아, 도담 품질입니다. 여기까지 왕특이고요. 아, 오늘 특입니다. 어, 상입니다. 좀 보통이고요. 네, 어, 기스갑니다. 도담 이제 저는 중무를 지나고 있는데요. 어, 총 합해서 한 열 번 정도 어, 내면은 끝날 것 같은데요. 올해는 뭐 검은 점무늬병이 많아가지고 기스가가 어, 너무 많이 나옵니다. 한번 작업하면은 한 세 박스 정도 버리는 거 어, 하고 해서 평균 한 사십 킬로그램에서 오십 킬로그램 정도 기스가가 나오는데요. 어, 정말 기운이 빠지지만 그래도 어, 전부 다가 폐농을 하지 않는 것이 천만다행으로 뭐 이 수확량도 감사하다고 그렇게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가격이 작년에 비해서 어, 많이 좋진 않지만요. 그래도 코로나 시국으로 힘이 든데 어, 어느 정도 가격으로 가격이 형성되기 때문에 그나마 그것으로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우리 농민들 모두 힘이 드신데요. 어, 각자 나름대로 작목별로, 채소별로, 과수별로 전부 다 애로사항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모두 힘내시고 더운 날씨 잘 견뎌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린게이지였습니다.